여러분, 중년기에 위치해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건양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배나래 교수입니다. 중년은 몇 세를 기준으로 할까요? 칼 융은 중년기를 사십 세 전후로 보았고, 레빈슨은 사십에서 사십오 세경을 중년기라고 하였습니다. 중년은 어떤 시기이며 중년이 되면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우리의 삶의 중년기는 청소년기 이후 자아정체감을 재확인하는 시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기 위기감은 어떻게 발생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심리적인 위기는 목표 상실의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기의 주요 과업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전반적으로 되돌아보면서 자신의 인생을 반성하고 재평가하고 삶의 전반적인 균형을 찾고 새로운 삶의 목표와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특히 중년기는 젊은 시절에 설정했던 목표가 자신에게 적합한 목표가 아니었음을 인식하기도 하고요. 이전까지 가치 있고 의미 있던 그런 목표가 더 이상 가치가 혹은 의미가 없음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러한 느낌으로 인해서 우울과 침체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또 중년기에는 과거의 새로운 목표를 남은 인생 기간 내에 이룰 수 있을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압박감과 불안감을 갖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사십 대 이전에 추구했던 물질적 만족, 사회적 성공 등과 같은 목표들이 과연 나에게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의문을 제기하면서 중년기는 심리적인 위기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중년기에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라고 하는 실존에 대한 의문이 가득 차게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년의 발달 과업으로서 우리는 이러한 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신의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봄으로 인해서 중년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위해 삶의 의미와 삶의 목적을 의식하고 자신의 내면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주의를 기울인다라면 우리는 중년기 위기를 잘 다스릴 것이며 또 중년기에 삶의 질이 높아지는 부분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